알라딘의 마술 램프를 본 적이 있나요? 알라딘의 마술 램프, 알라딘이 동굴 속에서 마술 램프를 가져와서 그 마술 램프를 문지르면 램프 요정이 나와서 알라딘이 이렇게 저렇게 요구하고 소원하는 것들을 들어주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마술 램프 하나씩 우리 집에 있었으면 좋겠죠? 그리고 또 도깨비 방망이가 있어요. 옛날에는 도깨비 방망이 아주 무섭게 생겼었는데 요즘에는 도깨비 방망이가 알루미늄으로 변한 도깨비 방망이가 아주 예쁘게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 도깨비 방망이가 또 어떤 변천사를 가지고 있느냐면 주부들이 사용하는 주방에 도깨비 방망이가 있더라고요. 주부들이 저걸 사용하면서 혹시 그 무슨 마술을 일으키거나 또 마음속으로 이걸 가는 동안 어떤 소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분들 혹시 계시지 않죠? 알라딘의 마술 램프, 그리고 도깨비 방망이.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이런 무속신앙에 빠져서 그런 것들을 원하고 있을지도 모를 일이거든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을 섬길 때 그와 같이 섬겼던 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알아보고 있었는데, 하나님 이리 좀 와보세요. 하나님 그럼 여기 좀 계세요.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좀 구원해 주세요. 그렇게 하나님을 마술 램프를 문지르면서 얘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명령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양상은 좀 다르겠지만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도 그렇게 살아가지 않을까요? 하나님, 나 지금 너무 큰 일이 있어요. 나 너무 급해요. 빨리 좀 와보세요. 그리고 하나님, 이 문제가 해결될까지 어디 가시면 안 돼요. 여기 꼭 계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나의 이런저런 소원을 꼭 들어주셔야 돼요. 라고 도깨비 방망이를 휘두르듯 하나님을 명령하고 하나님을 지시하고 내 필요에 의한 하나님이 되어주기를 원하는 그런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요? 여러분, 은혜란 하나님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하나님께서 가장 선하다 여기시는 그 뜻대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게 은혜거든요. 그런데 그 은혜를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사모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이것저것을 요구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당시의 사무엘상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나 혹시 그러하지는 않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일들이 있는 거는요, 하나님을 경배의 대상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나의 필요를 채워주는 수단으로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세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무엘상 5장 이야기는 지난번에 지난 장에서 지난 주일날 살펴보았던 대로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패배해요. 그리고 이스라엘이 전쟁터에 가지고 나갔던 언약궤를 블레셋 군대에게 빼앗기죠. 그런데 이 언약궤가 블레셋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블레셋이 난리가 나요. 그러니까 이 언약궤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블레셋 전역에 일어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5장의 배경은 블레셋이에요. 그리고 5장에 나오는 등장인물들도 전부 다 블레셋이에요. 거기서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그들이 경험하고 깜짝 놀라지요. 그런데 참 이상하지요. 아니, 블레셋과의 전쟁 때 이런 능력이 나타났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능력으로 블레셋 군대들을 섬멸하시고 완전히 멸망시켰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근데 전쟁이 다 끝났어요. 전쟁이 다 끝났는데 이제 블레셋 진영에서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우리가 4장에서 살펴본 대로 이런 일이 있었잖아요. 언약궤를 전쟁터로 가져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함성을 질러요. 야, 이제 우리가 이겼다. 반면에 블레셋 군대들은 너무너무 두려워하는 거예요. 화로다, 화로다. 이 능하신 이스라엘 신의 손에서 우리가 어떻게 견뎌낼 수 있을까? 그리고 이 이스라엘 신은 애굽 군대를 물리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했던 정말 놀라운 신이다. 아니, 그렇게 두려워하고 있었을 때 블레셋 군대들을 완전히 멸절시키셨으면 얼마나 좋았겠느냐고요. 근데 그 전쟁에서 패했어요. 그 전쟁에서 패한 것 때문에 이미 하나님의 체면은 구겨질 대로 구겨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전쟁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과 블레셋 군대와의 전쟁이지만 이들은, 특히 이방인들은 어떤 생각을 했었느냐면 단순히 한 나라와 한 나라의 전쟁으로 생각하지 않고 이스라엘의 신과 블레셋 신의 전쟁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이스라엘이 이겼으면 하나님이 이긴 것이고 블레셋이 이겼으면 하나님이 진 걸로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전쟁은 하나님이 진 걸로 여겨져요.
블레셋 신이 이긴 거죠. 그래서 그 언약궤를 빼앗아가다가 블레셋 신인 다곤의 신 앞에다가 언약궤를 놔둔 거예요. 이 얘기는 무엇을 의미하느냐면, 자, 너희들의 신은 이제 블레셋 신 앞에 항복했어. 블레셋 신이 승리자야 라고 하는 걸 그 언약궤를 다곤 신 앞에다가 두면서 그와 같은 생각들을 한 거예요. 우리 신이 이겼다. 이스라엘의 신 너희 하나님은 이 전쟁에서 졌다. 이것을 의미하는 모양이거든요. 자, 그러면 이 언약궤가 블레셋으로 넘어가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한번 살펴봅니다. 우리 읽었지만 다시 한번 봐요. 본문 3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아니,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다곤이 자기들의 신이 언약궤 앞에 땅바닥에 머리가 엎드려져 있는 거예요. 완전한 반전이죠. 그런데 이 3절을 보면 그런 얘기가 써져 있잖아요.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신을 일으키세요. 신이 넘어지니까 신을 일으켜줘요. 이방의 신들의 모습이거든요. 우리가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강원도나 뭐 여기저기 산불이 많이 났었을 때 절에 산불이 번진 적이 있었어요. 절에. 그런 사진도 제가 보여드렸었는데, 절에 불이 붙으니까 사람들이 불상을 절에서 끄집어내 가지고 트럭에다가 옮겨가지고 날라요. 그 불상을 불로부터 구해주는 거죠. 그 이전에 그 불상을 향하여서 우리를 구원해 주소서, 우리를 돌봐주소서 하고 기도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자기들을 구원해 주리라고 생각했던 불상이 불에 타 죽을 것 같으니까 그 불상을 떠매서 트럭에다가 싣고 옮겨요. 이런 모습을 구약에서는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느냐면, 당시에는 트럭이 없잖아요. 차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짐승들이 끄는 수레에다가 그 자기들이 섬기던 신을 실어요. 그래서 성경은 그렇게 얘기해요. 짐승의 짐이 되었도다. 사람들이 섬기는, 이방인들이 섬기는 그 신이 짐승의 짐이 되었도다. 이 모습이 그대로 보여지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신을 일으켜요? 신이 우리를 일으켜야지요. 신이 사람들을 어거해야지요. 그런데 꼬부라진 신을 일으켜요. 그랬더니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더 참혹한 현상이 나타난 겁니다. 또 엎드러졌는데 목이 끊어지고 손목이 끊어졌대요. 자, 처음에는 그냥 엎드러졌는데 둘째 날 보니까 목이 끊어진 거예요. 그리고 손목이 끊어진 거예요. 목이 끊어졌다, 이 얘기는 다곤 신이 완전히 패배했다라는 것을 상징하는 거예요. 다윗이 골리앗과 전쟁에서 물맷돌로 골리앗의 정수리를 쳐요. 그리고 그 즉시 즉사해요. 자, 그러면 이긴 거잖아요. 그럼 끝난 거잖아요. 그런데 그것으로 다윗은 끝을 내지 않았어요. 잽싸게 달려가서 골리앗이 차고 있는 칼을 빼내가지고 골리앗의 목을 쳐요. 성경을 자세히 보면 그 골리앗이 목 베임을 당하자 블레셋이 도망가더라 라고 얘기를 해요. 이게 완전한 승리를 얻었다는 거예요. 또 손목이 베어졌다. 여러분, 오늘 5장에는 손이라고 하는 단어가 5번이나 등장을 해요. 손, 손. 우리가 성경을 이렇게 읽으면 손에 대해서, 하나님의 손에 대한 그런 비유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지요. 능력의 손, 권능의 손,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 하나님의 손의 도우심을 받아, 선하신 손의 도우심을 받는다. 하나님의 손은 능력의 손이고 권능의 손으로 상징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손, 이것은 능력이 끊어졌다. 다곤 신에게 아예 능력도 없었지만 그 사람들이 올 때 모든 능력이 이제 끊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손이 끊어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 언약궤가 블레셋 안으로 들어가서 도대체 무슨 일을 했는지 우리 한번 살펴봅니다. 본문 6절 말씀을 다시 한번 봅니다. 손이 또 나오지요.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아멘. 다곤 신은 부러졌는데 하나님의 손은 더 엄중하게 해요. 이게 뭘 얘기를 하느냐면 비교하는 거예요. 비교. 너희들이 섬기는 신은 이렇게 허무하단다. 너희들이 섬겼던 믿었던 능력의 손, 그 손은 이렇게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그런 손이 됐지만 하나님의 손은 갈수록 더 엄중해진다.
그래서 그들이 섬기는 신과 하나님과 비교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자 아스돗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본문 7절입니다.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하나님의 손이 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큰 신이 있는 지역으로, 또 더 큰 신이 있는 지역으로 이 언약궤를 점점 점점 옮겨가요. 자기들 지역에 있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렇게 언약궤를 옮겨갔는데 난리가 나는 거예요. 자, 본문 10절을 보니까 이렇게 써져 있어요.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내니라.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 이제 큰일 난 거예요. 이러다가 몰살당하겠다. 이러다가 정말 씨도 안 마르겠다. 이러다가 완전히 망하겠다 생각해서 그들이 회의를 합니다. 모든 방백들이 모여가지고 회의를 해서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면 11절을 보면은요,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아멘. 블레셋은 망하게 되어졌는데 하나님의 손은 더욱더 엄중하게 됐다라고 얘기를 해요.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언약궤를 빼앗아가서 이리에 우리가 승리했다라고 생각했는 블레셋이 그 언약궤 때문에 온 나라가 엉망이 되어버리는, 난리 법석이 나는, 수없는 죽음과 고통이 따르는 그런 지옥 같은 나라로 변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 제목처럼 언약궤는 그때 왜 그랬을까요? 블레셋과 전쟁에서 왜 그렇게 무력하게 당하고만 있었을까요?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가만히 아무 일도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패한 것이다. 하나님은 체면을 구겼고 하나님은 모든 걸 잃은 것처럼 여겨졌잖아요. 그때는 하나님이 왜 그랬을까요? 자, 이걸 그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을 살펴봐야 돼요.
자, 마지막 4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이런 말씀이 써져 있어요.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엘리 제사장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있잖아요. 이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어요. 그리고 그 소식을 들은 엘리도 나중에 죽지요. 근데 며느리만 남아있는 거예요. 근데 이 비느하스의 며느리가 해산할 때가 다 돼서 이 충격적인 얘기를 듣고 아이를 그냥 낳게 돼요. 근데 그 아이 이름을 이가봇, 영광이 떠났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가 아니라 그냥 영광이 떠났다, 이런 이름을 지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게 4장 마지막이에요. 5장으로 넘어와서 이런 말씀으로 시작이 돼요. 5장 1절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아멘. 언약궤는 왜 그때 그랬을까요? 여러분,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까지 이르렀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그런데 에벤에셀이라고 하는 뜻은 뭐지요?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 굉장히 은혜가 되는 말씀이죠. 정말 감사하지요. 그런데 조금 이 말을 달리 생각하면 슬픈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 그럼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쩌면 언약궤가 있고 그 언약궤가 전쟁터에 가고 막 함성을 지르고 마치 승리를 딴 것처럼 그렇게 큰 소리를 치고 블레셋 군대들은 벌벌 두려워 떨었을 때 어쩌면 그때까지 하나님의 능력을 그들은 확실하게 믿었는지도 모르죠. 아니, 그래서 언약궤를 전쟁터로 가져왔겠죠. 근데 거기에서 패하니까 여기까지 도우셨다. 이제 우리는 끝났다. 그런 표현일 수 있지 않을까요? 에벤에셀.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표현했을지 몰라요. 어쩌면 비느하스의 아내가 이가봇을 낳으면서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 언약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첫 번째는 바로 그거예요. 너희들 생각에는 그러냐? 아니야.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이 여기까지가 아니라 여기까지 도우셨던 하나님이 그때부터 다음 또 내 인생의 걸음걸음까지, 내가 앞으로 살아가야 될 시간까지 또 도우셨고, 그 지점에서부터 또 내가 다음 시간까지 살아갈 시간까지 나를 또 도우셨고, 이렇게 그 내 인생 끝까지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셔야 되잖아요. 여기까지 도우셨다. 그 다음은 끝? 그 다음은 도우심이 없나? 여기까지만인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은 제한이 없다. 너희들 생각에는 언약궤가 블레셋에 빼앗겼기 때문에 여기까지겠다고 생각하지만 봐라, 이 블레셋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통하여서 나타난 모든 능력으로 난리가 나지 않느냐? 아니야, 거기까지 아니야. 또 여기까지야. 그 다음에 또 거기까지야. 그 다음에 또 거기까지야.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너희들의 생각은 거기까지일 줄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는 메시지를 이 언약궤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은 우리가 어느 지점까지, 그리고 또 더 가는 그 지점까지, 또 그 미래의 지점까지 계속해서 도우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제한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 번째 주신 메시지는요, 여러분 지금 이 블레셋이라고 하는 땅이 어떤 땅이냐면 여호수아 11장 21절과 21절을 보면 뼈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 땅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왜 남았을까요? 가드와 가사와 아스돗만 남았더라. 다 진멸하라고 그랬는데 그것만 남은 거예요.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요단강 건너기 전에 하나님께서 모세 대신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세우세요. 그러면서 여호수아에게 연속으로 말씀하시죠. 강하고 담대해라. 그러시면서 말씀하신 얘기가 발바닥으로 밟는 땅을 내가 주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행진은 언약궤가 맨 앞이에요. 언약궤가 맨 앞. 요단강을 건널 때도 언약궤가 맨 앞이었어요. 광야를 행진할 때도 앞이었어요. 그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했던 그 언약궤를 바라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앞서 가신다.
하나님이 우리 앞서 가세요. 그래서 발바닥으로 밟는 땅을 다 주겠다고 그랬는데 왜 가드와 가사와 아스돗은 밟지 않았을까요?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아요? 에이, 뭐 조금 안 돼. 다 했는데 뭐. 다 하고 이제 조금 남았는데 이거 남겨둬봤자 뭐. 그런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요, 정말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뭐냐면 너희들의 순종은 크기가 아니다. 어떻게 완전하게 순종하느냐가 이게 중요하다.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었으면 그것의 크기가 어떻든지 그 중요도가 어떻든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고 명령이면 그 명령대로 따라야 한다라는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드에서 골리앗 같은 장군이 튀어나오잖아요. 이 가드와 가사와 아스돗, 에글론 이런 나라들이 블레셋 진영이에요. 전부 다 블레셋 진영이에요. 별것 아니겠지. 뭐 문제겠어. 이 정도 했으면 됐지 뭐. 그에 비하면은 뭐 조금밖에 안 돼. 라고 남겨놨던 이것들이 이스라엘의 큰 대적이 돼서 이스라엘의 옆구리를 찌르는 원수들이 되고 있잖아요. 뭘 얘기해 주시나요? 하나님께서 언약궤를 앞에 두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했던 그 언약궤를 앞서서 행진했던 너희들, 말씀을 그대로 순종했어야 돼. 순종하지 않으니까 괜찮겠지 하고 남겨뒀던 이것들이 문제가 되잖아. 너희들의 대적이 되잖아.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강력한 메시지는 그거예요. 크기 중요하지 않아. 그것이 명령이면, 그게 약속이면 그 명령을 순종하며 나아가라고 주신 말씀인 줄 믿습니다. 우리도요, 어떤 건 중요하게 여기지 않아 보여요. 어떤 건 너무 작아 보여요. 그래서 그냥 넘기는 것들이 허다히 많을 수 있거든요. 아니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중요도를 떠나 크기를 떠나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오늘 5장을 읽으면서요, 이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다. 그 능하신 하나님이 블레셋을 망하게 하려고 한다. 그 하나님이 블레셋을 멸하게 하려고 한다. 다곤신을 저렇게 만들어 버렸다. 그러면 다곤신이 진짜 신이에요? 하나님이 진짜 신이에요? 하나님이 진짜 신이잖아요.
근데 나 같으면 아이고 내가 이제까지 다곤을 믿었었는지 제가 형편없네, 목 베어졌네, 손목이 끊어졌네, 아니 저 하나님의 신이 진짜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었던 하나님이 진짜네, 나 하나님 믿어야지, 이럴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당연하지 않나요? 이게 웬만한 상식과 합리적인 의식을 가졌다면 이게 너무 당연한 일이에요. 근데 그들은 언약궤를 있던 자리로 내 돌려보내고 여전히 자기들이 섬기는 신을 섬겼던 어리석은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어쨌다고요? 그래서 보세요. 우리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이 우리 같은 사람들을 택해 주신 이 은혜가 얼마나 크냐고요. 정말 우리는 어쩌다가 이렇게 됐지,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이 기적 같고 놀라운 축복을 별로 크게 여기지를 않는 것 같아요. 아니 이런 사람들 보면 우리가 얼마나 놀라운 은혜고 축복인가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기적인가요? 아니 세상에 바보 같아도 이런 바보 같은 일들이 없잖아요. 다곤이 얼마나 무력하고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신인지 살아있는 신인지를 알았다면 블레셋 전체가 모여가지고 우리가 다곤 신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기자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여전히 믿지 않았어요. 그 놀라운 광경을 보고도 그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도. 근데 여러분 체험했나요? 보셨나요? 하나님의 언약궤가 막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놀라운 역사들을 기적들을 행하는 걸 안 보셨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우리가 믿을 수 있지? 어떻게 우리가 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의 자녀가 됐나? 하나님의 자녀가 됐나? 그리스도가 내 구세주라고 믿나? 이 기적, 이 놀라운 축복, 이 은혜에 감사해 본 적이 있느냐는 거예요. 감사하셔야 되겠지요? 이 블레셋 사람들을 보니까 정말 감사해야 되겠지요? 안 보고도. 그래서 성경은 얘기해요. 네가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더 복되도다. 저와 여러분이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일들을 알게 하기 위하여 언약궤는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가만히 계시다가 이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우리를 얼마나 끔찍하게 사랑하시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세요. 그 은혜, 그 축복에 날마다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보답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